오, 깜짝이야. 여기는 오수 임실 파크장 근처에 아하, 일제항거한 우리 고장 독립유공자가 있네요. 이게 3.1 독립만세 오수 함성의 터. 오가 떨어져서 깜짝 놀랐어. 아하, 파크장 옆에 이런 곳이 있는지 몰랐어요. 짜자잔. 오수는 올 때마다 비가 내렸나? 자, 오수 만세운동 기념지. 아하.
이게 나는 조선시대에 이런 일이 있었는 줄 알았더니 이게 고려시대에 있었던 일이네요.
아, 그래요?
네. 고려시대에 있었던 일이래요.
자,
그 오수라는 이름 자체 지명이.
뭐지? 다시 설명해 주세요. 여기는 화장실인 것 같구나. 화장실이 너무, 난 사무실인 줄 알았어. 응. 자, 오, 어디 가나 느티나무 끝내줘.
멋있네. 저 의견비래요.
자, 저게 의견비예요?
저게.
자, 의견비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.
네. 동네 사람들이 시주해가지고 그 의견 그림하고 글씨를 새겨 넣었대요.
아, 이 개새끼 때문에?
<laughs>
얘 때문에?
근데 저는 조선시대 일인 줄 알았더니 고려시대의 일이래요.
와, 고려시대 얘기예요?
예.
그게 나와 있어요?
예, 여기 설명이 있어요, 판에.
아, 근데 이거는 우리나라 진돗개가 아닌 것 같아요.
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.
동상을 잘못 만들었나?
이거는 최근에 만든 동상 아닐까요?
그래요? 얘가 싸납게 생겼어요.
이 영어, 한자로 다 써놔갖고 몇 년도에?
그리고, 아니, 그리고 이렇게, 어? 한자를 써놓으면 어떡하라는 거야? 읽으라는 거야? 말하라는 거요?
99년도에 했대요. 99년도에 제작했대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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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와, 민속자료네?
제1호 전라북도 민속자료고요.
제1호네? 와.
여기 1254년 보안집에 실린 오수 의견 이야기에 고려시대 최자가 지은 보안집에 1254년에 오수라는 지명은 주인을 위해 죽은 충직한 개의 무덤에서 자란 나무, 오수.
이 글씨는 오래돼 보여. 어, 난 어디, 아하, 오수?
나무 숫자인가 봐요.
아니, 나는 저거 한자 보고 다 한 줄 알았어. 자, 이렇게 멍멍월드 오수개 TV. 이 개는 귀엽게 생겼잖아.
5월 5일까지였대요.
근데 저 개는,
우리나라 개가 아닌 듯한 살짝 느낌적인 느낌.
이게 비인 같구나, 이게 지금.
네. 근데 글씨도 다 없어지고 그림도 지금 개가 누운 형상이라는데 그림도 조금 여기 이게 개 같아요.
그러면,
이게 개.
그게 개 같아요?
예.
어떤 게?
<laughs> 여기 이게 개가 이렇게 뒤돌아서 살짝 누운 요 형상 같아요.
그 사진이 없는가 보네.
그리고 글씨는 다 없어지고.
그게 역사적인 게.
이게 돌이 계속 있던 돌도 아니고 공사하다가 발견돼가지고 비의 앞면에는 하늘을 보고 누운 개의 형상, 개의 발자국 모양이 있어. 그 주인을 구하고 의롭게 죽은 개가 발자국을 남기고 하늘로 승천하는 모습을 연상시켰고 시주자 명단 80명이 뒤에는 새겨져 있는데 해서로 쓰여 있대요. 근데 이게
해서가 뭔지 알아요?
그 저기 해서체 궁서체 할 때 그 해서 아니에요?
예, 예. 똑똑해. 역시. 예, 수컷인가 봐요.
그것도 있어요?
네, 고추가 커요. 아, 여기 있구나.
이게 일제시대 1928년에 전라선 공사하면서 일제시대 전이구나. 조선시대 때 전라선 공사하면서 발견된 거래요.
그러면 이거는 1999년도 3월에 이거를 만들었는데, 이렇게 보니까 좀 덜 사납다.
우리나라 개도 아니고 진짜 좀 희한하다.
그러니까 좀 짬뽕 된 것 같아.
삽살개 스타일일까?
삽살개 스타일, 그때는 아마 삽살개였을 거예요. 근데 삽살개 스타일을 너무
약간 예, 그죠.
플란다스계에서 나온 애 같기도 하고.
삽살개 스타일이 아니라 플란다스계 스타일로.
이 동상 만드신 작가님 누구신가요?
작가 이름이 없네요? 작가 이름 해놓았을 건데.
되게 보면 저쪽에 있을 것 같은데. 여기 우산각도 있고. 오수파크 골프장 옆에 이런 곳이 있답니다.
오수개 영구 위험 명단.
나무 진짜 오래됐다.
그런 것도 있어요?
예, 이 기본 형태를 하게 된 이유가 있네요.
아, 그래요?
예.
우리가 그걸 미처 못 봤군요.
그 고대 동북아 지역 개들의 혈통을 분석해갖고 이렇게 만들었대요.
그러면
귀는 축 처지고 꼬리는 치켜 올라갔고 키는 60cm이고 털이 길고 검정색 바탕에 눈 윗부분에 갈색이 섞여 있고 순한 얼굴에 날렵한 몸매.
아, 어, 어,
서울대 수의대 교수랑 박물관 학예연구원이랑 나름 고증을.
어. 저 가운데 있는 영어 읽어주세요. 영어.
어디요?
저 T Tibetan Mastiff.
몰라요.
응.
또 물어보겠습니다.
어, 얼른 물어보세요.
내 이녀가 뭐라고 해주는지 물어보겠습니다.
60cm면 키가 엄청 크다.
꼬리까지인가?
키가? 고대 교수, 전대 교수, 서울시립대학, 교육대학. 아. 여기도 풀을 매다 말았어.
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견종 중에 하나로 티베탄 마스티프래요.
제 종류가?
티베탄 마스티프.
티베탄, 티베탄,
예, 이렇게 푸.
마스티, 푸.
이런 스타일 개래요.
어디 봅시다. 똑같은가요?
비슷하잖아요. 티베탄 마스티프.
쟤랑요?
예.
아닌데요? 오, 사람만 하다.
티베탄 마스티프.
더 이미지 사진으로 가져보세요. 저 위에 이미지. 지식께서. 그거 말고. 다시.
네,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.
네. 이미지. 오, <gasps> 와. 저러고 안 생겼잖아. 얘는 무슨 돼지같이 생겼네. 이상 의기연 파크 골프장 옆에 있는 여기 민속자료 1호?
예. 전라북도.
전라북도 1호랍니다. 놀러오세요.
솔가식당은 맛있을까요? 바로 옆에 있는데.
인증하시.